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북한으로 출근하는 남한 남자 북출남 한진식입니다. 네, 제 옆에는 북한에서 오신 직장 동료 두 분이 함께 하고 계신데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호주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네, 두 분 다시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형식적으로 인사를 하시네요. 우리 형식적으로라도 좀 그래도
네.
네.
좀 감정을 담아서 이렇게
네.
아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한번 해봐 주세요.
아니, 화이트데이 때 잡수실 거 다 받아 잡수시고 너무 이렇게 다시 쌀쌀 맞으신 거 아니에요?
사탕 먹고 당뇨 와서 그래요. <laughs>
먹튀라서 그래요. 먹을 때뿐이에요.
아니, 치과를 가야겠어, 치과를.
야, 이 사탕 받아서 좋아했던 지금 와서는 이제 치과비까지 청구할 기세인데.
제가 그때도 그랬잖아요. <laughs> 그때 그랬잖아요. 이거 억울하다고.
네.
왜 발렌타인 때는 맛있는 초콜릿을 우리가 주고 화이트데이에는 이렇게 당 올라가는 사탕을 받아야 되냐?
네. 네. 당 녹고, 이빨 썩는 사탕을.
차라리 바꾸자. 그날 남자들 사탕 드시고 우리가 초콜릿을 먹자 이랬었는데.
네.
근데 요즘에는 그 연인, 그 화이트데이나 뭐 발렌타인데이, 이건 주로 연인들끼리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연인들끼리는 사탕, 뭐 초콜릿 이런 거보다도 선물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아, 맞아요. 그럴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북한 뭐 초콜릿 사탕에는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초콜릿이나 뭐, 그쵸. 저도 제가 생각해도 제가 여자라면 좀 억울할 것 같아요. 저도 초콜릿을
그니까요.
그러니까,
네.
좋아하는데 왜 사탕을 주냐.
예. 음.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초콜릿도 안 좋아하고 사탕도 안
<laughs> 참,
그냥 남자친구한테 비싼 그냥 목걸이 사달라고 하면 돼요.
좋아해요. 아, 먹거리는 너무 하고
진짜,
음.
나는 그냥 와인 한 잔이면 돼요. <laughs>
자, 야.
와인도 어떤 와인인가에 따라 틀리죠.
자, 진짜 저 사탕 주신 요 앞에 우리 피디님이 참
예.
예.
배부른 소리 한다라는 표정으로 바라보고 계신데 사다 줘도
머리를 절레절레 젓네요.
저 표정 보기 힘들어요.
<laughs>
저분 이제 뛰어갔다 오신 분 중 한 분이죠.
네.
사탕 사러.
아니, 그날 왜 그렇게 피하셨어요, 눈길을?
<laughs> 좀 부끄러웠던 거죠 뭐.
우리 다음 해에는 화이트데이 때 그 남자 직원분들한테 와인을 얻어 마셔야 되겠어요.
뭐야.
예.
아, 맞다. 사탕 값이면?
사탕 거부하고.
근데 그 전에 내년 오기 전에 와인데이도 하나 있어요.
예. 네.
11월 14일이었나?
아, 그럼 그때 11월 14일
있어요.
아, 아,
적어놓자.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전에 6월 14일에 키스데이가 <laughs> 있어요.
예.
아, 그날은 왜 이래요?
아니, 키스데이.
아니, 또 너무 좋아하시는데.
키스데이 뭐 하고 싶으세요?
아니, 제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laughs>
이 부르틀 수도 있어요. <laughs>
야, 저분이 제일 기다리고 계시네요.
앞에 분이 너무 좋아서 막 춤추네요.
아니, 저분은 한 번도 안 돼. 한 기자님한테만 다 키스해줄 수 있어. 아이, 참.
야,
유부남은 안 되지.
네.
야, 네.
그래, 유부남은 안 되지.
예.
그만 되는 걸로 하고. 근데 아니, 됐습니다.
총각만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조선시대 때도 요 비슷한 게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어떤 거요?
네.
경칩이라고 이제 동물들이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날인데 이제
음.
아, 경치.
봄이 다가왔다 이거죠.
응.
음.
경칩이 되면은 이제 조선시대 사람들이 은행나무 열매를, 은행 열매를 주고받았대요. 근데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게 얼마나 의미가 있냐면은 은행 열매는 봄에 없잖아요.
네.
그 전해에, 그 전 가을에 하나 보관해뒀던 은행 열매를 봄까지 경칩이 올 때까지 보통 3월 초순에 이제 경칩이 오잖아요.
네.
그때 교환을 하면서 사랑을 다시 확인하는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선시대의 발렌타인데이, 조선시대의 화이트데이 이런 느낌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오. 음, 음,
아.
조선시대에도 이제 사랑을 나누는 날이 있었고 또 뭐 북한에는 특별히 이런 데 초점을 맞춰진 날은 없었죠.
아, 있을 수가 없죠.
그쵸?
네.
8.28 청년절.
청년절에
8.28 청년절에
그러니까 연인들끼리,
네.
연인들끼리 화끈하게 놀 수 있는 날이 8.28이에요. 청년절 날에.
아, 그때는 이제 정치나 사상 색깔이 별로 없어요, 그날은?
아니, 정치 사상이 있는데 북한에는 모든 게 감시고 모든 게 하지 말라는 거니까 국가에서 행사 날이라도 남자 여자 춤을 춰라 하는 날이면
네. 네. 아,
음,
그냥 신나서 추죠. 처음에는 부장님이랑 우리가 어떻게 됐어.
음,
우리가 이제 저야 한조인데 나는 이 부장님 말고 저 사람이랑 사귀는 사이야.
네. 네.
그러면 부장님이 알아서 눈짓에서 착 바꿔주면 이제 사귀는 남자랑 춤을 추는 거죠.
음.
네.
아, 그런 식으로 또 눈치를 보면서 해야 되겠네요.
네. 그죠.
그럼 자유로운 연애가 불가능한 사회에서 아, 그래도
연애하면 안 되죠. 네.
그 남녀 간에 뭐 어떤 그 뭐 남녀 간에 기념할 수 있는 그런 날은 없었던 것 같아요.
사랑은 꽃이 피죠.
없죠.
아,
예.
그날은.
그래도 북한에도 사탕은 있잖아요.
사탕 있죠.
사탕은
사탕은 있는데 사탕 주는 날이 없네.
그러니까 북한
그런 날은 없죠.
에.
예.
남자들은 남한 남자들처럼 1년에 한 번 주는 게 아니라 365일을 줘요.
에이, 야, 북한 사탕 회사들이 정신을 못 차렸어.
<laughs> 진짜라니까.
남한 사탕 회사들은 얼마나 그 전략이 좋은지 이 사탕
진짜라니까.
음,
파는 날 딱 만들어가지고 주잖아요.
사탕 주는 날 있잖아요, 북한에도.
빼빼로. 아, 그래요?
김부자 생일날에 애들한테 꼬시려고 사탕 주잖아.
아, 그때. 아, 그때 사탕을 주고. 자, 근데 우리 북한 회사라서 그런지 우리 화이트데이 날 저희가 북한 사탕을 먹었어요.
네. 여러분, <laughs> 놀랬어요. 저 오랜만에 북한 사탕 먹고.
그러니까 하다 하다가 이제 사탕까지 탈북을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네. 근데 신기한 게
네.
네.
옛날에는 우리 북한에 팔골 사탕, 7, 8 사탕이라고 해서 7골에서 입에다 넣으면 8골까지 갈 때까지 녹지를 않는다 해서 7, 8 사탕이라고 해서 <laughs> 땅땅한 사탕이 있었거든요.
네. 네. 이거 뭘 돌로 만들었다는 것 같은데. 야, 골자가 왠지 뼈 골자 같아.
그거 잘못 씹으면 <laughs> 아니, 구역 이름인데 정말 땅땅했거든요.
<laughs> 그쵸? 네.
그래서 저는 대표님이 주실 때 오늘 조심히 먹어야지 아니면 이빨 불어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저도 하나 먹어봤는데 괜찮았어요.
네. 네.
이쯤에서 저희가 아직 우리가 먹지 않고 남겨둔 사탕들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밑에서 그 버물 다 나오네, 밑에서.
자, 이게 네, 북한 건 주로 밑에서 등장해요.
<laughs> 네.
북한은 위에 있는데 왜 밑에서 나올까? <laughs> 자, 이거 요건데 요 안에 이제 사탕이 잔뜩 들어있죠.
네.
요 박스를 잠깐 보여드렸다가, 예,
아, 자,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가?
음.
요 안에 이렇게 해서 요 안에 이렇게
네.
잘 안 보이잖아.
하죠.
네.
조금
예.
아, 시청자분들이 또 드시고 싶은 거 아니에요?
덜어놓고, 예, 조금 몇 개를 덜어놓고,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건 과자죠? 이건
예, 그건
예.
과자?
과자예요.
예, 사탕?
이 사탕이
사탕을 좀 몇 개를 덜어놓고,
이거 맛있게 생겼다.
대하 이렇게 썼거든요.
예, 대하는 새우인데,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사탕에 대하라고 써 있는 걸 보고, 이 보시면은 이게 대하라고 써 있거든요.
우유 사탕. 그러니까 대하. 네. 네네.
이게 왕새우 맛 사탕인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대하라고 북한에는 새우를 대하라고 안 그리고 대하 같은 사랑, 우리 수령님이 대하 같은 사랑 이런 거로.
아, 그래요? 큰데 그 뭐냐, 그 하천.
그러니까 그 큰 물 같은 게 넓은, 그렇게.
야,
그럴 때 대하를 쓰니까 여기다 장군님 사랑을 먹으면서 알아라 이건가?
아, 그렇구나. 저는 이걸 그래서 깔 때 혹시 새우 비린내가 나지 않을까 <laughs> 살짝 염려를 했었는데.
네. 그럼 우유 대하 쓰고 밑에 우유 사탕이면 새우랑 우유랑 뭔 느낌이야?
아하.
<laughs>
그쵸. 우유에 새우 타 먹는 느낌.
이건
그래.
자, 그래서
옥수수 제일 같이 생겼어.
요런 사탕은 저도 먹어봤어요.
음,
남한에도 있어요.
응.
음, 음,
요런 옥수수 모양의 사탕.
야, 근데, 예.
그래서 저희가, 예.
남한 사탕 과자가 헐 맛있죠. 근데 북한에서 이 정도로 만들었다는 게
네.
음.
신기해서.
그렇죠.
그러게. 아이,
경흥하고 만경대 경흥식료공장. 이게 경흥이 무역회사거든, 무역?
네.
중국이랑 합병하는 회사인데 유명해요. 이게 경흥빵, 뭐 경흥 과자 이런 게
네.
음.
유명하긴 한데 이게 맛있더라. 먹고 싶다.
빵 과자.
이거 우리 먹으면 안 돼요?
예, 일단은 근데 요거는 이렇게 모양이 젖소 맛 사탕인가?
저 써 드세요. <laughs>
<laughs>
젖소 모양이에요?
아, 나 과자 먹어볼 거예요.
저는, 예, 아니, 저 색깔이 젖소잖아요. 예.
네.
저는, 아니, 왜 사탕 <laughs> 드시고 싶은 걸 그냥 드시는 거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과자부터 맛보시고 한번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네. 근데 이게 저는 어릴 때 이런 겹과자를 늘 이렇게
이거 이렇게 좀 가까이 보여드리세요.
음,
예.
뜯어서, 그죠? 여기도 그래요?
예. 여기 그거랑 샌드, 롯데 샌드 이런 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얘가 왜 잘 안 뜯어져? 응.
얘가 탈북을 하면서 하도 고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음.
야, 이게
얘가 가운데 저기 아깝나 봐요. 되게 많이 있는데.
한국에 있는 과자랑 많이 닮았어.
근데 한국 샌드보단 크림을 좀 덜 묻혔네.
크림이 작아요.
맞아요.
<laughs> 크림을 너무 조금 묻혔다.
예, 크림이 작아.
야, 좀.
근데 이 크림을 먹을 때 항상 애들이 이렇게 먹잖아.
네, 크림 먼저 긁어 먹고 그러고 과자를 먹는데,
먼저 먹고, 그러니까 어차피
근데 크림 맛이 나요?
이게
설탕 맛이 더 나지 않나?
그쵸, 설탕
설탕에 우유를 확 섞은 그냥
음,
맛이죠. 맞아요.
달달한 우유 느낌이에요.
음,
저는 이 크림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하거든요. 항상 그 붕어빵을 사도
음,
그러니까
팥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하는데, 싼 붕어빵 사면 팥이 거의
음.
속이 꽉 찬 거.
뭐, 예, 눈깔만큼 요거 하나 들어있잖아요.
안에서 막, 예, 맞아요.
야, 아, 괜찮아요?
맛있다.
저 사실 맛봤는데 이게 롯데샌드랑 좀 비슷한 맛이더라고요.
맛있어요.
예, 예, 맞아요.
생긴 것도 그렇게 생겼네. 예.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예. 야, 이거 먹방에서는 한 번도 먹어보면서 안 했는데, 북출남에서 처음으로, 예, 북한 과자를 맛보면서, 아, 이게 마이크가 요새는 ASMR 해가지고 씹는 소리까지 귀에 찰지게 나는 마이크가
네, 여기서 먹방하네요. 예. 예.
들리시죠?
어.
있는데, 요건 그 마이크가 아니라 좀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맛있다. 그래요?
그래, 아니, 그래도 예, 들리죠?
가까이서 씹으면 비슷하게 나겠죠.
안 들어가요, 이러면? <laughs>
다들 조용히 하고 이것만 씹으면 아마 날 거예요.
아, 맛있다.
제가 한번 요 대하사탕을 먹어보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음.
진짜 왕새우 맛이 나는지 아니면 젖소 맛이 나는지. 자, 소고기 맛이겠죠?
젖소 맛은 뭐예요?
<laughs> 자, 야, 우유 맛인 것 같네요.
우유 맛이죠?
아이고, 아이고, 탈북을 하면서 제가 고생을 해가지고 잘 안 떨어지네,
아유.
네, 삼국을 거쳐왔는데 힘들죠, 얘도.
그러네. 아이고. 이게 사탕이 아니라 캐러멜이에요.
그래도 어떻게, 오기 잘했어. 오기 잘했어.
캐러멜인데,
나만 미남 입에 들어간다는 게 얼마나 영광이야.
음.
<laughs> 잘했어. 맛있죠?
전형적인 우유 맛 캐러멜이에요.
말랑카유, 말랑카유?
말랑카우 같은 거.
아.
근데 말랑카우처럼 그렇게 촉촉하진 않고요.
근데 허주 기자님 하나 드세요.
그 옛날에
저는 요거 젤을 먹고 싶어.
네, 드세요. 야, 오늘 먹방 같다. 나도 하나 떠먹어도 돼요?
그 유가인가 유가라는 사탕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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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봤어요.
그거랑 비슷한 맛이에요.
아,
저도 씹는 소리 좀 들려드려 볼까요?
대하, 이것도 대하.
예.
네, 아무튼.
개구쟁이 같아.
아니요, 먹방을 즐겨보는 분들은 이
음,
야, 이 소리가
먹는 소리를 보고 이것 때문에 계속 챙겨보신대요.
음, 아, 그래요?
맛있다.
우리가 그런 팬들도 또 뭘 하나 또 까주셨어요? <laughs> 야,
아, 저는 이거 제일 먹을 거예요, 젤. 이거 딱 옥수수처럼 생겼어.
옥수수? 네.
근데 맛도 옥수수 맛일 것 같아.
네.
색깔도 노랗잖아.
네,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다.
가까이서.
음, 얘도
야,
맛있다.
젤이에요. 젤이에요.
소리에서 옥수수의 쫀득함이 살아있어요.
음, 음, 옥수수 맛이에요. 진짜로 옥수수 맛.
괜찮은가요?
맛있어요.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아, 여기는 그게 들어갔어. 견과류가 들어간 고소해.
아, 이건 땅콩 캐러멜.
음, 음.
아, 맛있어.
야, 아니,
근데 이거 다 먹으면 얼굴에 굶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계속.
근데 북한에서 이런 걸 드셔보셨어요?
어, 아니요. 못 먹어봤어요.
북한에서도 못 봤던 거를 이제 남한에 와서 처음으로 먹어보는 거네요.
예, 예, 네.
그럼 이런 건 주로 평양에 있는 간식들이에요?
평양에 있어. 전 먹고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분이 방송을 할 생각은 하시고 먹을 생각만 하셔서 다 드시는 동안은 그러면은 네,
계속 <laughs> 지방은 거의 없죠. 지방에서는 거의 이제 저희는 국경이 가까워서 중국산, 예, 중국산 사탕, 뭐 중국 과자 이걸 많이 먹죠.
중국산 사탕들, 중국산 과자 이런 거. 그럼 북한에서 생산하는 거를 북한 사람들도 맛보기가 어렵다는 거네요.
그쵸?
어렵죠?
중국 거보다 북한 사탕 과자가 더 비싸요.
그러니까 평양 특권층들, 평양 시민들한테만 이제 허용된 간식들이네요.
이제 그 봉투가 평양시에 이번에 한 세대에 하나씩 나누어준 봉투거든요.
네. 네, 요거. 네. 네.
근데 이런 봉투면
아,
요거.
종합 과자 세트라고 해서 여기
음,
네.
여러 가지 이제 과자를 넣어서 이걸 한 집에 하나씩 주고 우리가 만세를 몇 번 불러야 되는 줄 알아요?
음,
장군님 고맙습니다. 한 10번을 불러.
아, 요거 받은 것 같고.
음,
그러니까 근데 여기 와서 내가 화이트데이 받은 사탕을 인사를 하려면 내가 직원분들 매번 찾아다니면 만세를 몇 번 불러야 돼요.
야. 네. 그쵸. 그쵸. 그것보다 정말 퀄리티가 뛰어난 <laughs> 음식들이었는데.
그러니까 정말 우리는 그래서 모든 게 감사해요.
근데 참.
여기 오면.
이게 사실 이게 그 우리 대표님이 한번 그 유튜브 통해서 공개를 하셨었는데 이게 새해 되면서 나눠준 배급한 간식이었죠.
네. 네네, 맞죠. 예, 예.
새해 때 이제 과자를 1kg를 나눠주는 건데 이 과자 박스 안에 요런 아까 보면 롯데샌드 같은 샌드 과자도 있고 그리고 사탕도 있고 캐러멜도 있고 이런 거죠.
네, 네. 다른 과자도 있고.
다 들어있는 거죠.
네, 네, 네.
종류가 생각보다 많진 않은데 저는 과자 선물 세트를 최근 선물로 받아본 거는 군대에 있을 때였어요. 어느 과자 회사에서 오땡땡 과자 회사, 유명한 과자 회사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 부대에 그런 선물 세트를 보내주셔가지고 이제 그 선물 세트를 하나씩 나눠 먹은 기억이 나거든요.
음. 아, 예. 음,
거기 보면은 그 오땡땡에서 만든 과자들이 종류별로 들어가 있어요.
음, 음,
뭐 초코칩부터 해가지고 젤리들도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땠어요? 만세 불렀어요?
저도 만세를 <laughs> 감사하는 마음을 속으로 가졌죠.
만세 불렀어요?
<laughs> 네.
음.
아, 우리 막 소리쳐요. 만세! 하면서.
주로 이제 어버이 수령님, 또
네,
어버이 수령님,
장군님, 네,
네.
장군님이 줬다고 하니까.
그 김정은 원수님, 예, 만세, 예, 만세 해가지고 이렇게 그 세 분께 감사를 하는 거죠.
응, 김정은 원수님 하겠죠. 아이고, 정말. 여러분 여기 오셔 제가 이런 거 대빵 많이 사줄게요.
그러게요.
예.
사실은 여기 한국에 오면은 일반 사람들마저도 평양 사람들보다 더 맛있는 종류의 과자들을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너무 많아서 안 먹어. 이거 말고도,
맞아요.
많아서 사실 과자나 뭐 사탕은 잘 안 먹으니까요.
손도 안 가요. 예.
네.
과자 사려고 하면 종류가 너무 많아서 사실 선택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어요.
네. 자,
예.
난 한국 오면 매번 선택장이에요. 밥 먹으러 나가도 선택, 옷을 사도 선택,
예, 저도 그래요.
고를 게 많아서.
아무튼, 너무 많아서.
예. 많아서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그 왠지 그런 게 있잖아요. 어딜 가면은 좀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네.
약간 이런 마음이 항상 있으니까, 예, 이런 기회들이 또 있다는 걸 아니까 그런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아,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사실 맛으로 치면은 뭐 크게 차이는 없는데 종류가 생각보다 또 많지는 않죠.
음,
그러니까 희소성이 있는 거예요. 이런 것도
아, 애초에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
음,
다 먹으면 괜찮아요.
네.
음,
우리가 뭐 큰 거를 바래요. 이런
아,
음,
거라도 편하게 먹여달라.
음,
가짓수 상관이 없어. 그냥 먹고 싶을 때 사탕 먹고 싶을 때 먹게 해달라.
예, 예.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실 아무것도 아닌 과자들이잖아요.
네.
전 세계 사람들이 볼 때는.
음.
그쵸.
근데 이거에 굉장히 특별한 것처럼 의미를 담아서 나눠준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맞아요.
이 밥에 고깃국 얘기가 또 나와, 21세기에.
그거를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laughs> 우리나라도 요새는 생일날 뭐 고깃국을 꼭 먹어야 된다는 말이 옛날 얘기처럼 들려지고 있거든요.
아, 참. 나는 말이 안 돼. 네. 완전 옛날인데.
이제 그쵸. 전 어렸을 때 생일날 꼭 피자 먹으러 가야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laughs> 요새는 굳이 생일날 피자를 챙겨 먹진 않아요. 피자도 그만큼 너무 보편적인 음식.
오늘 생일이었어요? <laughs>
오늘 피자를 먹긴 했는데 하도 옆에서 사달라니까
응. 예.
오늘 먹은 건 강제에 의한.
사줬지.
근데 너무
<laughs>
그쵸.
맛있었어요. 나는 남한에서 피자 먹다 먹다 오늘 피자가 제일 맛있었답니다.
음.
예, 갑자기 정말 사탕 얘기하다 또 피자 얘기로. 그만큼 먹거리와, 예, 먹거리가 풍족하다는 얘긴데, 근데 오늘은 이제 화이트데이를 생각해 보면서 이 북한 사탕을 함께 맛보면서 북한의 먹거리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너무 많아요. 아, 네.
시청하시는 우리 유튜브, 우리 남한에서 보고 계시는 또 다른 외국에서 보고 계신 분들께는 이 북한 사탕 자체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심지어 이 방송을 라디오로 듣고 계신 북한 주민들도 이 사탕
네. 그쵸.
음.
자체에 대해서는 되게 생소해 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예.
그쵸? 예. 평양에 계신 분들이 아니라면은.
그러니까 우리도 못 먹는 사탕 어떻게 한국에 가서 한국 사람들도 먹을까?
북한이 아니 그렇지?
그니까, 예.
예. 그리고 북한이 사탕을 생산을 하나?
음.
이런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앞으로는 얘네들한테 너네 탈북할 때 친구들 몇 명은 <laughs> 거기 지방 쪽에 좀 흩어져 갖고 두고 와라
좀 두고 와라.
음.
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얘네들을 탈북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은 탈북한 북한 과자를 이야기해, 북한 과자와 함께 방송을 해보면서 우리 남한의 먹거리 또 북한의 먹거리 함께 비교해봤습니다.
야, 네. 네.
이 화이트데이 같은 이 풍성한 날들, 사탕과 군것질, 초콜릿을 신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날들이 북한에도 얼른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소망하시나요?
네, 당연하죠.
그럼요.
네, 우리 네, 네.
하루빨리 우리 한 기자님이 북한에 있는 불쌍한 여자들께 사탕을 사주게.
네.
<laughs>
<laughs> 야, 제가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돈을 많이 벌려면은 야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네.
오늘은 힘드니까 퇴근을 하자고요. <laughs> 네, 오늘도 무사히 퇴근.
퇴근하죠. 퇴근.